브, 브이로그 해볼게요.
끼끼 일곱 마리예요.
<laughs>
얘도 있네, 얘.
그러니까 끼끼가 지금 일곱 마리예요.
어.
어, 그래서 약간 원숭이 너무 많나 싶었어.
아, 아, 이 끼끼도 귀엽다.
어.
어, 진짜 귀엽다. 끼끼. 근데 만약에 한다면은 저는 얘 하나 아니면 이거 세 개.
어.
<laughs> 이거 세 개 같이 있는 거 아니면 이거 하나 있는 거.
아, 아.
아, 얘도 귀여워요, 근데. 아, 큰일 났네. 저 랜덤 돌릴게요. 잠깐.
난 이렇게 해도 귀여울 것 같아. 그치?
저 언니 닮았어, 얘.
시연님이 이거 하고 언니는 이거 하면 귀엽겠다. 이것도 귀여워. 이거 이게 정면이 닮지 않았어?
세 개. 아, 이 방울빵도 귀여워요. 아, 방울빵.
귀여워.
볼카스테라 같아.
아, 고민돼.
개큰 고민. 아, 얘도 귀여운데 얘, 얘 진짜 이웃이 같아.
나는 써니베어 이거 우산 쓴 거 할까 생각 중인데.
역시 인간 써니베어.
<laughs>
<laughs> 아직 아무도 설치하지 않은 현장.
아하하.
아하하.
티 일.
디 일 여기죠.
응. 우와, 테이블.
도착. 어? 넓긴 하네요?
응.
광각을 해서 거기까지 나와요.
저거 하다가
뿌듯뿌듯. <laughs> 구십 퍼센트 완성. 광복 마들렌. 마들렌 맞아요?
아, 그거 맛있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음. 펜사 뷰. <laughs> 앉아서.
열심히 포장하는 정민 언니. 그리고 작가님. 아, 네, 하려고요.
재밌겠다. 저 만들면 알려주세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예, 서일페 첫날 유옷이 나오는 카메라. 감사합니다. 개쩌는 쿠키를 받았어요. 예, 예. 감사, 감사, です. Yes, yes. <laughs> 왕. 증기.
다, 다 먹을 수 있겠지?
아, 쌉 가능이죠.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도 있죠.
예이. 네.
음. 시원님이 아침에 그거 들고 오면은 이게 땀에 쩔어서 좋은 컨디셔너로 판매를 못하니
뭐가요? 음. 아, 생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놓고 온 짐을 챙겨볼게요.
시원님이 걱정했는데 내 작은 작가님이 이걸 다 어떻게 들지 해서 내가 존나 될 수 있음. <laughs> 원적 이걸 벌어야 시원이 알바비를 준다. 가보자고. 캐, 캐, 캐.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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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아, 짱 많이 했다.
새벽 두 시까지 한 거.
레전드.
포도 예뻐요. 앞에 표지도 예쁜데 <laughs> 뒤에 표지도 예쁘죠?
입구를 사용해주셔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열 시 분 조인트 전시회가 시작됩니다.
걸걸걸. <laughs> 앞에도 예쁘죠?
참가자 여러분께서는 전시회 오픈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점심.
근데 이거 우유, 우유 맛?
우유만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 이따 먹게요.
너 이거 먹어. 응.
아, <laughs> 유튜버 샷 바로. 아, 어제 유튜브 일 분 정도 편집했거든요?
응. 응.
두 시에 잤어요.
아니, 밥 먹이고 일찍 자러 먹었더니.
<laughs> 유튜브 편집하고 있음. 덤 포장하는 기계.
이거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그쵸. 덤포기 정민 언니. 이제 마감이 한 오 분 남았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전시는 여섯 시까지입니다. 전시장 내에 계신 관람객분들께서는 시간에 맞춰 퇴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고맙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도끼 레전드. 보고에 물 먹는 사람. 와.
웨딩 촬영을 위해.
예비 신부의 길은 빡세다. 잘 먹겠습니다. 구경. 티 자랑. 티 예쁘죠?
어, 나 이거, 나 이거 아직 하고 있었네?
저도 하고 있었어요. 귀여워. <laughs> 유지.
네, 이렇게 하시면은 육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매직 하나 없죠, 거기? 하나만 주세요. 감사해요. 왜 이래? 왜 이래? 안 빠져?
근데
안 빠져.
나.
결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귀여운 투샷. <laughs> 가방 자랑. 주렁슨, 주렁슨. 네, 풀시트 이제 슬슬 하려고.
이거 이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렇네.
좋아요.
아, 이거 나와 있구나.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극락.
어.
이것이 극락이다.
아, 이거 아까 네가 준 거야?
풀시트 가보세요.
그럼 이거 뭐라고 되는 거야?
귀여워요. 이거 추천합니다.
어.
아, 하루라라 가는 풀시트.
내가 아까
뽑기 포장 해볼게요. 오늘의 점심 제건 새우튀김 잘 먹겠습니다. 그쵸?
아, 내용이 많아서 다
요즘 너의 최애 과자 메론킥. 언니 드세요. 랜덤 박스. 이거 두 개에서 한 칠, 팔십 박스 되지 않을까요? 써있어요? <laughs> 오키 오키. 귀여운 작가님.
가요, 언니.
아, 열세 적어달라고?
아. 집에 크리스천인 예비 남편이 있지만 불교 작품을 사는 언니.
근데 이게 불교 작품이 아니라 우리나라 동양이라고 하면 동양학?
네. 네. 아, 네.
짠하자 그러면 이왕 하는 거.
잘 먹겠습니다. 짠. 와. 과연?
제발. 하나, 둘, 셋.
아, 이거 있다.
아, 있어?
엔젤 토끼. 예. 아, 귀엽다. 아, 귀엽다.
어?
오, 축하드려요.
어, 제가 갖고 싶은 거 나왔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대박.
하나, 둘, 셋. 오, 멍멍이.
어, 멍멍이 좋아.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어, 귀여워.
땡, 귀엽다.
귀엽다. 다 귀여워.
그니까요. 축하드림. 얘, 얘 이름 뭐더라? 갑자기 까먹었어. 머피니. 머피니.
아예 머핀이, 아, 귀여워.
네, 머피니. 귀여워. 내일 봐요. 몸만 보여줘. 가녀린 언니 팔.
에이.
응, 아빠. 손님도 안 나오고 이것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미친, 제대로 된 거네요? 어, 감사해요. 앉아 드세요. 오늘의 점심. 마지막 날 드디어 부스에 바람이 들어옵니다.
이제야 해주다니. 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아, 네. 되셨고요. 한 바퀴만 돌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 등이요?
일 등, 일 등, 일 등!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일 등 다들 좋습니다.
앞에 스티커 가져가 주세요.
이건,
뽑기 두 판 끝나서 그래도 이제 할만한 구간 돌입.
음, 음,
작가님 안 계셔도 커버 가능.
음. 이제 많은 거 있어도 사람들이 별로 안 많으니까 천천히 계산하면서 하니까 괜찮던데?
음, 맞아요. 이제야 좀 진짜 괜찮아요. 정리, 정리.
일부 다 역삼 오일삼.
네. 철수 십 분 전. 내부 정리는 다 했습니다. 단 아니고 그래도 꽤 했습니다. 디피는 좀 이따 허물 거예요. 조금만 쉽시다. 작가님, 좀 떼주세요.
아, 그러네.
음. 괜찮아요, 언니. 아, 잘 가. 아, 마지막 끝. <laughs> 오셨어요? 갑시다.
너 안 해? 야, 김한상 너 안 해?
아, 왜 안 오세요?
와, 친구 많아 보인다.
오, 야경 이쁘다.
아, 저희는 진짜.
하루라라 입장.
이거 내리지 말고 그대로 놓고
그대로 넣고 제일 좋아요. 고능한 아이디어. 아이, 한 번씩 들어가라.
이것이 T자 주차.
응, T자 주차. 아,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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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끝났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끝. 예, 갑시다. 밥 먹으러. 골뱅이 수만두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